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은 한국파마, 필룩스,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지난번 한번 영상 올려드렸던 그런 급등 테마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한국파마 일단 살펴보시면 지금 상한가를 5번 치고 지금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물론 가격 조정도 같이 보이고 있죠. 지금 이번 주 주봉을 보시면 마이너스 4% 시가로 해서 1%까지 상승을 하고 저가는 마이너스 19%, 그러니까 지난주에 상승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돌림이 전혀 나오지 못하고 아래쪽으로만 약 20% 정도 조정을 보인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이게 6만원대 아래서는 좀 의미 있는 반발이 나오지 않겠나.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55,000원 아래서 5만원 사이, 좀 시장이 안 좋으면 5만원 살짝 깨는 그런 부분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앞에 이 봉이죠. 이 상한가 만들었던 종가 53,900원 이 라인대를 터치하느냐 안 하냐는 그날 차트의 흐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가격이 잘 핸들링 되는지 그 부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고, 결국에는 55,000원 아래 부근에서 좀 담으면은 충분히 2차 반등이 나왔을 때 10% 이상 수익을 가볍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날도 보시면 저가가 마이너스 4%에서 고가 6%, 한 10% 정도 수익이 났고, 이날도 이렇게 장중 변동폭이 지금 마이너스 7%에서 플러스 2%, 약 10%씩 움직이곤 있는데, 이 종목을 타이밍을 잘 잡아서 그때 당시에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지 못한다면은 엇박자가 나서 오히려 더 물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못 잡더라도 55,000원 아래서 좀 낚시꾼 매매 방식으로 물량을 좀 대놓고 기다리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54,200원 이날이죠. 수요일은 54,200원, 이날도 54,200원, 그리고 이날은 52,000원대 좀 걸어놨습니다. 왜냐면 양봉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하락으로 가면은 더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봉이 음봉이고 이날도 음봉이었으면 계속 54,200원에 매수 물량을 대놨을 텐데, 결국에는 지금 이날 양봉이 한 차례 4%대 나왔기 때문에 날라가도 이건 놓치는 부분이 되는 거고, 만약에 어제 힘이 좋았으면 금요일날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7만원까지도 충분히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차트를 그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시장이 좀 많이 안 좋으면서 가격을 크게 끌어올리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밀리는 부분이 있었고, 결국에는 그냥 대놓고 있었던 그 물량을 매일매일 체결을 안 시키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 아래쪽으로 물량을 뺀다고 해도 어차피 이쪽에서 물린 분들의 손절을 받아내기는 어렵고, 괜히 새로운 단타족들만 좀 들어오면서 전반적으로 주가만 올라갈 때 무겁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옆으로 그냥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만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 어떤 갭 54,000원 라인이죠. 제가 매수하고 싶었던 이 라인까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한 차례 더 빠진다면은 21선이 좀 다시 올라와서 만나는 자리까지는 한번 터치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보더라도 이 5만원에서 55,000원 라인대, 이 라인대는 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매수를 해서 결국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빠질 때 어느 정도 주식을 살 수 있어야 다시 반등할 때 좀 기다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 만약에 이 저점만 잡으려고 그냥 계속 타이밍을 재고 있으면 이 가격이 막상 오면은 사람 심리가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럼 다시 또 매물대를 여기다 쌓아 놓습니다. 그렇게 계속 계단을 치고 나가다 보면 결국 이렇게 자기 물량을 체결 안 시키고 올라가면 조급해지고, 계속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체결 안 시키고 올라가면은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이런 부분이 여기서 올라가서 똑같이 수익이 내면 뭐 적은 이익이지만 만족할 수 있지만, 다시 내려왔을 때는 좀 대응이 안 되고 멘탈이 붕괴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특정 가격에는 좀 물량을 대놓고 아예 호가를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분석을 많이 해서 가격을 대놨으면 계속 그 호가창을 보면서 그 순간순간 움직임에 대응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 부분은 어디서 해야 되냐, 이제 상한가를 치거나 뭐 25% 위에서 아니면은 뭐 마이너스 20%를 하회하는 부분에서는 호가창을 계속 보면서 그 흐름을 파악해야 되고, 큰 물량이 나오면서 추세 반전을 시키는지 그걸 파악해야 되고, 일반적으로 뭐 장중에 5% 6% 움직일 때는 특정 가격대의 물량을 좀 넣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는 전략, 살려고 마음 먹었으면 차라리 그 전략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기준 가격을 정해놓고 깼다가 이 돌파할 때 따라 산다고 하는데, 이 방법을 저도 옛날엔 좀 써봤는데 쉽게 손이 안 나가더라고요. 쉽게 손이 안 나가고 괜히 더 높은 가격에 잘못 사지고, 이렇게 좀 치고 나가는 그런 종목들은 이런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몇 년은 아니고요. 최소 막 계속 박스권을 하고 있는 종목들, 이런 박스권 있는 종목들은 당연히 뭐 주요 이평선을 올라타거나 아니면 그날 30분 봉이 주요 가격대를 돌파하거나 이럴 때 돌파 매매를 할 수 있지만, 이렇게 고점권에 있는 주식은 또 그거랑 좀 상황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매매하시면서 항상 참고를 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파마는 일단 그렇게 지켜봤고, 기존에 좀 이런 테마주들을 볼 때 특별히 차트적인 흐름 이외에 어떤 공시나 뉴스 같은 거를 그렇게 신경 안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은 이제 그날그날 이런 차트가 움직이는 그런 종목일 뿐이고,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뉴스 정도는 제가 말하는 그 기업 공부는 완전 디테일하게 보는 거고, 전반적으로 어떤 호재로 좀 올랐는지, 그리고 지금 상황이 어떻고 대주주는 어느 정도 지분을 갖고 있고 유동 물량은 어느 정도인지는 파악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안 보시면 안 돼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좀 그 부분을 말씀드렸더니 아예 그냥 100% 차트만 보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당연히 아니고요. 그래서 한국파마가 지금 가장 주요한 이슈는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주식 수가 얼마 안 됩니다. 이 제일 처음에 보시면은 기업을 보실 때 저는 좀 여길 좋아하거든요. FN가이드에서 만든 그 컴퍼니 가이드인데, 우리가 2000 종목을 모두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간단히 좀 요약해서 볼 수 있는, 그 업데이트가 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잘 되진 않지만 전반적인 상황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많이 보고, 그래서 여기서 주요하게 보는 거는 재무제표 이런 건 뭐 네이버에도 다 있고, 뭐 다른 이 웬만한 정보는 네이버에 다 있긴 하지만 전 여기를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뭐 실적은 좀 안 좋을 것 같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주요 주주 현황, 그래서 이 지분을 얼마큼 갖고 있고, 요즘 보시면은 편하게 지분 분석 보시면 지금 이 뭐 특수관계인까지 해가지고 무려 유통주식의 70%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 주식 수가 지금 300만 주밖에 안 됩니다. 310만 주. 오늘 거래량이 100만 주 나왔죠. 그래서 적은 주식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렇게 상한가 5번을 칠 동안 큰 지금 저항이 없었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 주식이 8월 달에 상장을 했고, 일반적으로 상장을 하면 어떤 특정 주식에 대해서 의무 보유, 그러니까 보호 예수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 이제 3개월, 6개월, 얼마 전에 빅히트도 그래서 엄청난 변동성이 있었죠. 그래서 3개월, 물론 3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보호 예수가 풀리게 되는데, 지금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도 11월 달쯤에 보호 예수가 풀리면서 좀 한 차례 조정을 받았었고, 어떤 분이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으셨는데, 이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2월 10일 날 최대 주주죠. 그래서 38만 주가 또 시장에 풀립니다. 38만 주가 뭐 절대적으로 보면 적은 물량이지만 이 지금 이 한국파마 주식 수랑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하루 거래량을 생각했을 때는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2월 10일 날 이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결국 이게 대주주 물량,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기관이나 투자자 아니면은 뭐 3대 주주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그런 뭐 보호예수 물량이 아니라 대주주 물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시장에는 제한적일 수는 있겠다. 근데 그런 유동 물량이 풀리면서 이 주가의 방향이 조금 어느 쪽으로 갈지는 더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필룩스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차트적으로는 반등 타이밍이 나오는 부분이었고 기술적으로 이날 그 권리락이 생기면서 다시 밀렸는데 필룩스 같은 경우에는 또 주요 라인에서 주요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가서 필룩스를 쳐보면은 지금 뭐 다른 거 볼 거 없고요. 지분 분석 지금 김진명, 장준, 김영철 뭐 삼본전자가 당연히 갖고 있고요. 최대주주는 삼본전자가 갖고 있고 지금 이런 김진명, 장준, 김영철 같은 특수 관계인들이 있는데 다 던져버렸죠. 여기 장준, 김영철, 김진명 이런 분들 1월 21일 날 장내 매도로 뭐 다 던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던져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특수관계인들이 물량을 다 던진다고 해서 꼭 시장의 악재냐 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주가에 부담이 되는 건 맞습니다. 이분들 특수관계인 이런 분들이 다 21일이죠. 이날 다 던졌다는 거는 분명히 좀 긍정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한국파마로 다시 돌아오면은 그 2월 10일 보호예수가 풀리는 그 38만 주, 물론 하루 거래량이 100만 주가 넘습니다만은 아까 보셨다시피 유동 주식들이 굉장히 적고 이 대주주 지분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좀 예측할 수는 없다. 하지만 좀 리스크를 좀 진다. 그럼 지금 라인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만약에 좀 보수적으로 투자한다 하면은 이 라인에서 어떤 반등 타이밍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기다가 올라가는 것은 상승 탄력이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빠지고 지금 이렇게 거의 세 번째 봉, 이날 좀 봉이 아시다시피 거래량이 좀 나온 봉입니다. 아래쪽에 이 봉에서 한 차례 익절이라든지 뭐 어떤 단타 세력, 그리고 손바뀜, 아니면 자기네들의 이제 그 거래소나 이런 데 이제 감시위원회들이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계좌를 손바뀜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나온 가격대, 이 주요 가격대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21선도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대반등이 나온다면은 좀 추세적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국파마를 지금 간단히 살펴봤고, 필룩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고 지금 5일선이 21선을 깨는 그런 데드크로스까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뭐 여기서 좀 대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61선, 21선 이 사이는 거의 뭐 이런 급등 테마주들의 최후의 보루 같은 위치거든요. 그래서 4,500원대, 이 4,000원대 라인을 좀 지지하면서 다시 방향성을 좀 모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지금 다음 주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고 모든 이평선들이 좀 몰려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의 흐름을 좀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 추가적으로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 밀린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한 번씩 반발 매수 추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탈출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일반적으로 지금 손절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정도 5,000원대 아래서 물리신 분들은 손절하셔도 되고 기다리셔도 되고, 이 위쪽은 당연히 아직은 좀 기다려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느 정도 반등권이 나왔을 때 나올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되지, 지금은 뭐 추가 매수도 물론 아니고요. 근데 뭐 공격적으로 본인이 막 정말 이 지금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고민을 결정을 해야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감히 4,000원대 초반대 다음 주에 들어가셔서 만약에 밀리면 같이 그냥 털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또 심리적으로 평단가는 낮출 수 있는데 조금만 흔들려도 못 버티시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시간을 본다, 지켜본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좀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가지고 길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종목도 어느 정도 바닥권이 지금 나오면서 다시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프라웨어도 그렇고 지금 뭐 빅텍 같은 거, 이건 지금은 좀 지났지만 옛날에도 이런 식으로 좀 주가가 쭉 밀리다가 계속 내려와서 밀리다가 한 번 정도 이렇게 다시 얘네들이 물량을 털고 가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편집이 되면은 좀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 그래서 오늘 그 한국파마랑 필룩스 좀 간단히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다음 주에 한국파마가 좀 중요한 방향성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앞으로 계속 분석해서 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 영상을 좀 추가적으로 작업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